Hi everyone. 들으면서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세상을 볼 건데요. World라는 단어가 정말 활용이 많고 생각보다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와, 진짜 세상 좁다부터 world of good까지 무슨 뜻인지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바로 world가 들어간 표현들을 보는데요. 제일 먼저 what a small world. What a small world. 이건 사실 what a small world it is 이란 표현이 맞는데요. 여기선 주어 동사를 생략하면서 앞부분만 남은 겁니다. 이런 감탄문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의미로는 바로 이렇게 작은 세상이다 이런 직역이 가능합니다. 벌써 눈치채셨죠? 이건 바로 세상 참 좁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했던 사람을 어딘가에서 계획 없이 만났을 때, 우연히 만났을 때 사용되고요. 또는 어떤 사람과 얘기를 하다가 몰랐던 공통점 또는 아는 사람이 공통적으로 있을 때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Do you know who I bumped into yesterday? Andrew, what a small world, right? Do you know who I bumped into yesterday? Andrew, what a small world, right? 내가 어제 누구랑 마주쳤는지 알아? Bumped into, 누구랑 부딪혔다 이런 의미인데요. 여기선 누구랑 마주쳤다, 누굴 만났다 라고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예상치 못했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우연히 누구랑 내가 어제 만났는지 알아? 앤드류였다. 세상 정말 좁다. 그치? What a small world. I also lived in New York when I was young. What a small world. I also lived in New York when I was young. 세상 참 좁다. 나도 어렸을 때 뉴욕에서 살았다. 다음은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이건 오히려 다른 사람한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바로 직역하면 세상의 끝이 아니다. 이런 표현으로 바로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세상이 반쪽 난 것도 아니니까 그만 오버하고 진정해라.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지구 종말도 아닌데 왜 그렇게까지 반응을 하냐. 그럴 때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because you broke your phone. Just fix it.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because you broke your phone. Just fix it. 마치 상대방이 핸드폰이 깨졌다고 고장났다고 울고 있을 정도로 오바를 하고 있다면 핸드폰이 부서졌다고 깨졌다고 세상 끝나는 거 아니야. 세상의 끝 아니야. 그냥 고쳐. 이러면서 좀 진정을 시키고 너무 오바를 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고요. I thought it was the end of the world when my parents found out I failed my first exam.
I thought it was the end of the world when my parents found out I failed my first exam. 여기서는 조금 응용을 했는데요. 나는 생각했다. 이게 세상의 끝이라고. 그래서 나 자신한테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바해서 정말 세상이 끝나는 줄 알았다. 나의 부모님이 알아냈을 때, 알아차렸을 때 내가 첫 시험을 망쳤다고. 다음은 it made a world of difference. It made a world of difference. 굉장히 특이한 표현이죠. 이건 바로 직역을 하자면 세상의 차이를 만들었다 이런 건데요. 결국엔 차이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다, 큰 차이를 자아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좋은 의미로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었다. 주로 무엇인가를 발전시켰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We upgraded our air conditioner and it made a world of difference. We upgraded our air conditioner and it made a world of difference. 여기서 air conditioner, 저희가 쓰는 에어컨과 같죠? 그렇지만 에어컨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air conditioner 또는 AC 이렇게 줄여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에어컨을 업그레이드를 시켰더니 정말 큰 차이를 만들었다. 여기서는 굉장히 시원해졌다, 쾌적해졌다 이런 의미를 가질 수 있겠죠? The candle made a world of difference in the smell of the room. The candle made a world of difference in the smell of the room. 그 초는, 그 양초는 정말 이 방의 냄새에 큰 차이를 만들었다. 비슷하게 it did a world of good. It did a world of good. 이건 결국 아까 봤던 표현은 차이를 나타냈다면 이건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었다. 무엇에 굉장히 좋았다 라는 뜻입니다. 발전보다는 굉장히 좋은 효과, 좋은 영향을 끼쳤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데요. The vacation and a week in the sun did a world of good to us. The vacation and a week in the sun did a world of good to us. 여기서 앞에 있는 부분은 굉장히 휴가를 갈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휴가 그리고 일주일 동안 해에 있었던 것. 그래서 주로 외국인들이 휴가를 갈 때 햇빛을 많이 받고 바닷가에 누워서 이런 일광욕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런 햇빛을 많이 받는 것은 굉장히 우리한테 좋은 영향을 끼쳤다. 건강에 굉장히 좋았다. Playing some games with friends did a world of good to him since he was so stressed. Playing some games with friends did a world of good to him since he was so stressed. 친구들이랑 게임을 좀 하는 것은 그 사람한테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쳤다. 왜냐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건강과 기분에 좋은 영향을 끼칠 때 많이 사용합니다.
다음은 best of both worlds, worst of both worlds. 이 표현은 두 가지 의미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는데요. 주로 두 상황 또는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두 분야의 이런 것을 두 세계로 표현한 건데요. 그래서 그런 두 가지의 교집합을 의미하는 겁니다. 베스트로 사용할 때는 그 두 가지 상황, 두 가지 것, 두 가지 세계에서 양쪽 다 혜택을 받는 일거양득, 꿩 먹고 알 먹고 이런 느낌으로 양쪽으로 모두 다 좋은 것만 쏙쏙 뽑아내서 좋은 상황을 나타내고요. Worst로 하면 반대겠죠. 양쪽에서 안 좋은 것만 잔뜩 모은 최악의 경우, 그리고 아까는 최상의 경우를 나타내는 겁니다. My house is close to the station, but far enough that it's not too noisy, so it's the best of both worlds. My house is close to the station, but far enough that it's not too noisy, so it's the best of both worlds. 나의 집은 지하철역과 굉장히 가깝고 그렇지만 너무 시끄럽지 않을 정도로 좀 멀다, 거리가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세계를 뜻하는 건데요. 역과의 거리, 그렇지만 소음, 이 두 가지의 최상의 교집합을 나타낸다. 그래서 나는 최상의 상황이다, 최상의 경우에 있다. 이런 표현을 한 거고요. I hate my job and it has terrible pay, so it is the worst of both worlds. I hate my job and it has terrible pay, so it is the worst of both worlds. 여기서도 나는 내 일을 싫어하고 그리고 심지어 월급도 안 좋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월급과 일 선호도에 대해서 그 두 가지에서 최악이죠. 나는 최악의 경우에 있다. 그래서 눈치채셨나요? 꼭 두 가지의 그런 부류, 카테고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에 둘 다 좋은 것 또는 둘 다 안 좋은 것을 나타낼 때 이 표현들을 사용하고요. 다음은 on top of the world. On top of the world. 이건 말 그대로 세상 위에 있다라는 건데요. 결국 세상 꼭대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꼭대기에 있을 수는 없죠. 그래서 이 표현은 바로 기분이 그만큼 높다, 그만큼 기분이 좋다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 She's on top of the world because she got a full scholarship to her dream school. She's on top of the world because she got a full scholarship to her dream school. 그녀는 기분이 완전 좋다. 왜냐면 그녀가 꿈꾸던 대학에 전액 장학금을 받았다. I feel like on top of the world now that I have my new car. I feel like on top of the world now that I have my new car. 이제 내가 새 차를 받았기 때문에 정말 기분이 좋다. 그래서 여기선 feel like로 사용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out of this world. Out of this world. 이건 직역을 보면은 이 세계 밖에, 이 세상 밖에서라는 뜻인데요. 비슷한 의미로 결국엔 이 세상에는 없을 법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울 정도로 어떻다. 이 세상에는 없기 때문에 놀랍다. 그래서 주로 긍정적으로 사용하는데요. 뭔가 놀라울 정도로 멋있다. 놀라울 정도로 맛있다. 이 세상에는 있을 수 없는 맛, 광경, 소리 등등 이런 식으로 엄청나고 대단할 때 사용합니다. The pork belly in Jeju-do was out of this world and nothing like I've ever eaten. The pork belly in Jeju-do was out of this world and nothing like I've ever eaten. 여기서 제주도에 있는 그 삼겹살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니었다. 놀라웠다. 엄청났다. 그리고 내가 먹어본 것과 비교가 안 됐다. The waterfall was so big that it was out of this world. The waterfall was so big that it was out of this world. 그 폭포는 너무 커서 이 세상의 것이 아니었다. 정말 엄청났다. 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은 world가 들어간 표현들을 봤습니다. What a small world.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It made a world of difference. It did a world of good. Best of both worlds, worst of both worlds, on top of the world, out of this world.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잉비 everyone!